5세대 전투기를 가장 먼저 개발했던 미국이 아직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많은 기술들로 6세대 전투기 개발도 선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요인들이 미국 정부를 이러한 방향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전투기 분야에서 독보적인 선두주자이며 이 사실은 오랫동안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요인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후에 완전히 무너져버린 러시아에 대한 지도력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0까지는 아니었지만 어떤 이는 마이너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6세대 전투기 개발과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해왔을까요? 혹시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상식적인 관점에서 보면 6세대 전투기의 개발은 결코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5세대 전투기의 역사가 이제 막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미국과 그 동맹국들은 이미 750대의 F-35를 운용하고 있는데 F-35 성능 개량 프로그램이 이미 시작된 것을 감안했을 때 그 잠재력에 대해서 다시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게다가 미 국방부는 186대의 F-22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이 보유하고 있는 5세대 전투기 수보다는 훨씬 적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제 와서 6세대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걸까요? 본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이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근데 그 결론은 결코 흥미롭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럼 먼저 미국의 6세대 전투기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0년 9월 미 공군 획득기술군수부 차관보인 윌 로퍼는 우리는 이미 전면적으로 시제품을 제작하고 시범 비행을 수행하고 있으며 그와 관련해서 모든 기록을 새로이 갱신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전면적, 시험 비행, 기록 갱신과 같은 평범한 단어들은 특히 러시아인들에게는 굉장히 자극적인 단어로 느껴질 것이며 아마도 갑자기 뺨 맞는 기분이 들 겁니다. 그럼 러시아인들이 그 충격으로부터 회복하고 있는 동안 이 시제품에 대해 알려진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줄여서 NGAD 또는 차세대 항공지배 프로그램의 일부로 만들어졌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할 수 있는 내용은 이 전투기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극도로 높은 수준의 기밀인 점을 감안할 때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까지 공개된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아주 높은 확률로 이 시제 전투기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2020년 2월 윌 로퍼 차관보의 발표 전에 항공주간 편집자 스티브 트림블은 록히드 마틴이 올랜도에서 열린 공중전 심포지엄 2020 행사에서 6세대 전투기의 영상을 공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그림은 주익과 미익이 없는 날개의 특징을 가진 특이한 형태의 일체형 항공기 형상을 보여줍니다. 이 전투기에는 날개가 있고 날개가 동체의 기수 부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날개 콘솔은 평면 사다리꼴 모양입니다. 곡선형 trailing edge는 제어 표면 및 노즐로 연결됩니다. 중심을 잡는 부분인 용골이 한 쌍 있으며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정 모드에서 용골은 날개의 오목한 곳에 놓여 있어야 합니다. 전투기 기수에는 조종석과 장비실이 있습니다. 옆에는 잘 개발된 엔진 나셀이 있습니다. 공기 흡입구는 날개 위쪽에서 나와 아래쪽에 덮여 있습니다. Louver deflector가 있는 평평한 노즐도 이와 유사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알려지지 않은 유형의 엔진 두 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NGAD 프로그램 보고서는 항공기가 V1, V2, V3로 불리는 엔진을 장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미국과 러시아에서 활발한 개발이 진행 중인 rotary detonation 엔진도 옵션 중 하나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이 성공하면 새 엔진의 연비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은 비행시간의 급격한 증가 또는 항공기의 속도와 고도가 최대 40km까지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도 40km 정도면 아마 우주 근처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항공기의 속도는 극초음속에 가까울 것입니다. 이로 인해 적재량도 크게 증가합니다. 8Q를 초과할 수 없는 경우에는 조종사가 견디기 힘들 것입니다. 이것은 항공기의 조종 능력에 심각한 제한을 초래할 것입니다. 따라서 6세대 전투기는 인공지능이 장착된 무인기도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는 항공기에 조종사가 직접 탑승하지 않아도 조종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새 항공기의 주요 특성은 가시성이 낮다는 것입니다. 항공기의 설계와 외관 형상은 레이더 반사 신호를 줄이기 위해 디자인되며 지상에서 탐지될 확률이 감소합니다. 흥미로운 해결책은 접이식 용골입니다. 현재 필요에 따라 날개에 놓여져서 EPR 또는 리프트를 작동 위치로 줄여 비행 및 조종 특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알려진 NGAD 버전의 치수, 무게, 비행 특성을 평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아마도 그러한 디자인의 항공기는 현대의 F-22보다 작지 않을 것이고 더 무거운 질량을 가질 것입니다. 따라서 payload 및 운영 능력의 증가가 예상됩니다. 2020년 10월까지 미국 공군의 항공전투사령부를 이끌었던 제임스 홈즈 예비역 장군은 2021년 6월 NGAD에 결국 두 대의 유인 항공기가 포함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유럽의 위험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일반적인 크기이고 다양한 임시 비행장에서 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긴 항속거리와 더 큰 적재량, 더 크고 무거운 버전은 인도 태평양 지역의 작전구역에 배치될 것입니다. 일반적인 미사일 외에도 유도무기, 즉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세대 전투기를 만드는 미국의 프로그램에 대해 지금까지 알려진 마지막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미 공군 마크 켈리 장군은 이 프로그램이 항공기 그 자체뿐만 아니라 드론, 우주선, 그리고 사이버 플랫폼으로도 구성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타워즈가 점점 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6세대 전투기의 미국 프로젝트에 관한 가장 흥미로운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미 국방부는 왜 서두르는 걸까요? 어쩌면 미국이 우리가 모르는 것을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의회 예산청문회에서 미 공군 참모총장인 찰스 브라운 장군은 6세대 전투기들이 소위 A2, AD라고 불리는 접근 금지, 지역 거부 지역으로 진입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나토군이 우세한 병력으로도 불가피한 피해를 입어야만 침투할 수 있는 고위험 지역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항공기는 모든 방공 시스템을 관통하여 적의 항공기와 중요한 목표물을 파괴해야 합니다. 가장 진보된 적 방공 시스템은 러시아의 유명한 S-400 페이브릿과 S-500 프로메테우스입니다. 분명히 S-600과 S-700은 나중에 운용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군과 전체 동맹국들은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도록 강요함으로써 미국과 러시아 간의 대결이 곧 일어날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미 국방부와 나토 국가들이 러시아와의 전쟁을 위해 점점 더 발전된 무기 체계를 우크라이나로 이전하는 현재의 상황들, 즉 이 분쟁에 개입하는 것은 가까운 미래에 대한 이러한 평가가 매우 현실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저희 영상을 너무 비관적으로만 마무리하지 않기 위해 NGAD 프로그램 하에서 미국 전투기에 대해 우리가 마지막으로 배운 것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러시아 항공업계의 고위 관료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는 기밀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는 논의가 진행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하지만 러시아 전문가들은 NGAD에 대해 거의 침묵하고 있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제외하면 이는 아주 큰 문제입니다. 미국은 러시아를 오랫동안 앞서왔습니다. 러시아는 지금 미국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러시아 항공산업의 고위 관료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미국은 가장 정밀한 수준의 현대 무기 개발에 있어 자신있게 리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왜 서둘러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현대무기에 대한 더 많은 흥미로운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